차 나와 있는 거 아니야?
안에 있을걸?
피는 눌려 있어요. 하야. 아우, 시골 냄새. 너무나 많아.
혹시 이거 샀는데
예. 예.
발도를 몰라가지고. 그리고 그 사이트 보니까 요 라이트 벌브 혹시 있으시나요?
예.
재고가?
벌브요?
네.
예. 색깔이요? 색깔은 이제 흰색이죠. LED로.
뒷문짝에?
뭐?
여기는 아무것도 없거든? 근데 저쪽이 이상해. 여기.
그러네.
여기가 이상해. 이걸 왜 한 건지 모르겠어.
이거 그거네. 신차 때 그거 PPF 한 거 아니야?
근데 그 위에다가 또 도장을 한 거야?
위치는 어디?
여기 괜찮은 것 같은데요, 여기도?
좀 아래가 낫지 않을까?
좀 아래? 너 마음에 드는 대로 해.
내 마음에 드는 대로 하라고?
난 아무 데나 괜찮은데?
어, 딱 저 정도?
아, 거기 좋습니다.
여기요?
네.
이것도 봤어? 여기도 다 까져 있는데?
돌릴라 그러는 거 아니야?
응?
돌릴라 그러는 거 아니야, 저?
아.
끼우려고? 아니? 그런 말은 안 했는데? 그러면 색깔 좀 볼 수 있어요?
네, 랜드로버랑 재규어는 노란색이에요. HID인데 이걸로 바꾸면 이제 흰색빛이 나오죠.
네. 아,
검사도 통과되고. HID가 노란색 HID가 들어가요.
재규어가 S타입 하는 더 있었는데
네.
이게 벌브가
이게 HID인데도 그 할로겐 옛날 전구 있잖아요.
네.
옛날 거.
네.
그 색깔이어가지고.
하는 거
그러니까 저게 좀 촌스러워. 어쩔 수 없어.
여전히 성격은 안 바뀌었어.
아, 끝났어. 오래 걸려요.
딴딴딴딴.
뭐야?
그건 뭐.
직관 아니야?
응? 아니지.
이거밖에 없어? 중통이 없는데?
통통 저기 있겠지.
이건 아닌 것 같네요.
아, 그래.
요거 가져가시면 되거든요. 요거.
네네네. 씨, 좋아, 이거.
가서 물어보고 안 되면 그냥 양군으로 가는 게 나을 수도?
일단 이걸 먼저 실어야 될 것 같은데?
응? 상관없어? 직관인데?
이거 괜찮나 이거?
이거 안 될 것 같은데?
그니까.
일단 가서 물어봐야지.
네, 수고하세요. 이거 짬처리인데?
뭐
짬처리가 맞긴 하지 근데.
저렇게 돼 있으면 굳이 카니발이 필요 없었는데?
왜? 카니발 있어야지.
왜? 재규어 그 의자 뒤로 접은 다음에 폴딩해서 넣어도 될 것 같은데?
아, 그러네.
그냥 직관 아니야 저거? 지금?
그니까.
엔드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?
저 비준비할 수가 있잖아.
준비엘 JSR이 아니네. 준비엘이네.
준비를 했잖아요.
이게 중통이 직관이 되나? 근데? 최대한 그냥 싸게 해야지. 저 중통 직관이잖아 이게 지금.
그러니까. 일단 가변이 맞는지 물어보고.
가면 아니라니까. 내가 보면 안다니까. 이게 말이 안 돼. 안에 없잖아 아무것도.
봐봐. 구멍도 크잖아.
가변배기 아니에요.
그냥이죠.
네, 일반이에요.
저 라인이 뭐지?
이거 한 개밖에 없어요?
여기 다 있어. 두 개 있고 중통
가변 아니고 일가변. 다 직관이네요. 직관이네요. 구조 변경도 안 돼요, 이거는.
이게 가변배기는 이거 소음기에
이 외부가 달려야 돼요.
딱 보면 직관 같더라고.
네,
직관이에요.
이거를 구조 변경이 안 돼요. 중간에 소음기가 있어야 돼요. 지금 뭐 껴지긴 하는데 검사가 안 되죠. 여기다 중간 소음기가 한 개 달려야지만 뭐 이렇게 되는데,
네. 그대로 또 여기다 중통에다가 소음기를 하나 더 달아야 되는 거죠?
예, 소음기라도 한 개, 이 자리가 소음기 자리거든요.
네.
이거를 달 이유가 없잖아. 이거를 어떻게 그냥 쓸 의미가 없는 거잖아. 이거를 써야 될 이유가 없잖아요.
가변 배기로 하고 싶으면은 뭐 만약에 그냥 이걸 쓰고 싶다면은 합법적으로 한다 그러면 중간 소음기를 두 발을 이제 한 발 한 발씩 걸어서 그렇게 써갖고 구조 변경을 하셔갖고 이제 타시는 게 낫고요.
네. 네.
예, 그래요. 예. 해놓을게요.
네.
깔끔하게.
감사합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네.
끝.